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김제남입니다. 오늘은 후쿠시마에서 핵사고가 일어난 지 3년이 되는 날입니다. 저는 3월 4일부터 6일까지 일본 원전 제로회 의원님들의 초청으로 후쿠시마 현장과 원전 제로회 의원들과의 교류를 갖고 왔습니다. 3월 5일 날 후쿠시마를 가던 날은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왔는데 3년 전 주민들의 회상이 같이 연상이 되었습니다. 3년 전 후쿠시마 핵사고가 날 때도 비가 왔습니다. 그리고 눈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비와 눈에 방사능이 함께 섞여서 사고가 났던 후쿠시마 사고 현장으로부터 북서쪽으로 바람이 불고 눈발이 날리면서 방사능 오염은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 현장에 가던 날 역시 날씨가 춥고 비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3년 전에 악몽이 더욱더 생생하게 떠오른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제가 후쿠시마 현장에 갔을 때 저는 사실상 굉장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과연 이곳에서 원전 사고가 일어났었나 느낌이 별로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방사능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맛으로 느낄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현지 주민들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 맛도 느낌도 가질 수 없는 이 방사능으로 최근 3년 동안 모든 것을 잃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으면서 생의 귀화를 위해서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후쿠시마 현장으로 가는 길목에 이다테무라라고 하는 마을을 지났습니다. 이곳은 원전에서 40km도 더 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원전 당국은, 일본 당국은 지금 현재도 20km 구역을 출입 제한 구역, 거주 제한 구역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으로부터도 훨씬 멀리 떨어져 있었던 이다테무라, 40km 이상 떨어졌던 지역이 사고 당시 가장 큰 방사능 오염에 노출이 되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서야 방사능 오염과 고농도의 방사능 피폭이 알려지면서 주민들은 부랴부랴 강제로 떠났습니다. 제가 갔을 때도 이다테무라의 주요 지역은 주민들이 모두 떠나고 그 무엇도 찾을 수 없는 유령의 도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도 주민들은 후쿠시마 해안에 피난 나간 주민들은 이다테무라, 미나미소마, 나미에마치 이런 도시 등 후쿠시마현 11개 지역의 8만 5천 명들이 피난 가고 지금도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본 주민들은 증언합니다. 원전이 모든 것을 앗아갔다. 원전으로 마을도 잃고 고향도 잃고 공동체도 깨지고 가족은 뿔뿔이 흩어져서 방사능으로부터 조금 안전한 이웃 마을의 가설주택에 겨우겨우 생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원전이 그리고 원전이 중대 사고가 주민들에게 인류에게 미치고 있는 영향입니다. 사고가 한번 일어나면 모든 것을 잃어갑니다. 주민들은 원전 때문에 그리고 그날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이곳까지 우리 모든 것을 앗아갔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다. 망연자실한 상태가 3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후쿠시마 1호기, 2호기, 3호기가 폭발해서 meltdown 되었습니다. 후쿠시마 4호기는 가동이 중지된 상태로 사용 후 핵연료가 저장 중에 있었습니다. 현재도 1호기, 2호기, 3호기에서는 meltdown되어 나오고 있는 고농도의 방사능이 압력용기, 격납용기를 뚫고 나와서 지하수와 섞여서 하루 300톤의 고농도 방사능 오염수가 바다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연안역에서는 후쿠시마 연안역 일대에서는 어떠한 수산물도 잡을 수 없는 어업 제한 구역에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농도의 방사능 오염수는 연안역을 지나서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 캐나다 연안까지 방사능 오염된 바다 오염된 물이 닿고 있는 현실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수산물이 오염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제가 갔을 때 연안역에 그리고 낮은 곳에서 자라고 있는 돔 가자미류들은 웬간해서는 3년 동안 몸에 피폭됐던 그 수산물에 피폭됐던 방사능 오염치가 내려가지 않고 계속 고농도의 오염 상태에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시민들은 가자미나 돔과 같은 생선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건 일본 사람들도 그 사시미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난 지금 고농도로 바다에 오염되고 그 오염된 먹이 플랑크톤 먹이사슬을 거치면서 이런 수산물들은 아주 고농도의 상태로 몸에 방사능이 축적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바다가 오염되고 수산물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주민들은 어업을 포기하고 어떠한 어업으로도 생업을 이어갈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후쿠시마 핵사고의 현실이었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제가 원전제로의 초청으로 가면서 국회에서 국회에 구성되어 있는 에너지조사위원회 36차 회의에 참가를 했습니다. 그날 회의의 제목은 원전사고 지진인가 쓰나미인가 라는 주제로 열리고 있었습니다. 핵사고가 일어난 지 3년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왜 원전에서 비상디젤 발전기가 꺼지면서 정전사고로 냉각수를 공급할 수 없는 그런 정전 상태에 이르게 됐는지, 이게 지진이 원인이었는지 쓰나미가 원인이었는지 아직도 규명되고 있지 않습니다. 국회 에너지조사위원들은 이것은 쓰나미가 덮치기 전에 지진 때문이었다. 만약에 지진을 사전에 대비할 수 있었다면 이런 엄청난 사고까지 오기 전에 쓰나미에 대한 대책까지 세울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증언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동경전력, 원전 사업자 그리고 일본 당국은 쓰나미 때문이다. 엄청난 자연재해가 밀쳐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확인할 수 없는 그리고 풀 수 없는 미확인 과제로 덮어버리며 이 문제를 유야무야 원전 재가동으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원전 제로의 위원들 그리고 전문가들은 원인 규명, 진실 규명을 하기 위해서 아직도 국회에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목격했습니다. 3년이 지났지만 원인 규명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이유는 간단합니다. 동경전력과 같은 원자력을 진흥하고자 하는 원전 진흥 하는 사람들은 사실관계 그리고 정보 감추기에 급급하고 은폐하고 왜곡하고 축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직도 규명되지 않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원인이 하루빨리 진실이 규명되어야 한다고 원전 제로의 일본 국회에서도 목소리가 여전히 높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일본 시민들은 매주 금요일 국회 앞에 찾아옵니다. 국회 앞에 찾아와서 많은 시민들이 후쿠시마 사고의 원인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있고 아베 정부의 원전 재가동 방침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의 대다수의 시민들은 원전 재가동 그리고 원전 제로를 요구하면서 하나하나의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 또한 저희가 매우 놀랄 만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꼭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후쿠시마 사고 3년 동안 일본 시민들은 동경전력이 공급하는 지역 한 8개 현에서만 1천만 킬로와트 에너지, 전기를 절전을 했습니다. 2천만 킬로와트라고 하면 한국에서 100만 킬로와트 가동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 10개분입니다. 10개분을 해마다 절전을 통해서 시스템을 통해서 줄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의무 절전이었지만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시민들이 스스로 그리고 시스템으로 만들어서 매년 원전 10기 분량의 에너지를 전기를 절전하고 있는 그런 놀라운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일본은 태양광, 풍력, 지열과 같은 재생에너지를 2,800만 킬로와트 분량으로 이미 설비를 갖춰놓고 있었습니다. 이거는 원전 28개 분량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원전 10기에 해당되는 분량은 절전을 통해서 줄이고 있었고, 또 원전 28개 분량은 재생에너지 설비로 만들어서 계통 연계만 되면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준비를 다 갖춰놓고 있었습니다. 거의 40여 기의 원전에 해당되는 분량을 일본 시민들은 3년 동안 재생에너지로, 절전으로 원전 제로를 향해 아주 차곡차곡 실천하고 원전 제로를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현실은 굉장히 이것과 너무나 다릅니다. 재생에너지 비율은 1%도 되고 있지 않고, 역시 박근혜 정부는 2035년 원전 7개 분량에 해당되는 7기가와트를 추가로 건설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삼척 영덕의 그 아름다운 바다에 또다시 원전 밀집 지역을 만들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천호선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 세계는 이제 체르노빌, 드리마일 그리고 후쿠시마 사고를 거치면서 이제 원전은 답이 아니다. 원전 없는 지구, 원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탈원전으로 도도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고 도도한 정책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책을 역류하며 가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박근혜 정부이고 일본의 아베 정부입니다. 이미 일본은 원전 54개를 모두 가동을 멈추고도 전력위기를 겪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제 부흥을 내걸며 원전 재가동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역시 원전 진흥에 목을 메고 있습니다. 제가 찾아갔던 지역 중에 후쿠시마 원전에서 가장 가깝게 들어갔던 곳이 14km였는데요. 이곳은 엄격하게 주민들이 살 수 없도록 출입을 통제한 구역이었고, 그곳에 기르고 있던 그 소들은 살처분이 명령이 내려진 곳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목장을 하고 있는 희망목장의 대표는 살처분을